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곳은 안식처 이안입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미세먼지가 심했는데 어, 평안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난 일주일 동안 회사 업무로 인해서 좀 전국 각지를 돌아다녔어요. 어, 대전, 익산, 죽전, 장유, 상무, 부산 어, 이렇게 좀 돌아다녔는데 음, 몸은 힘들지만 그래도 어, 회사에 이렇게 갇혀있는 것보다는 출장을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돌아다닐 때 기차에서 좀 읽었었던 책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있는 그대로 참 소중한 너라서라는 책인데요. 어, 책 서두는 작가님께서 전체적으로 독자들을 위로하고 또 독자들에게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을 쓰셨다면 뒤에는 직접 독자들이 보낸 사연에 일일이 답변하시면서 공감하고 또 위로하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어, 참 특이했습니다. 어, 각자 개인의 경험과 또 고민이 너무나도 다양하고 많잖아요. 근데 그것을 경청하고 또 답변하시는 작가님의 그런 진정 어린 위로에 어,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럼 책 들려드리겠습니다. 아픔이 내게 가르쳐준 것들. 아프기 전에 나는 그 누구보다 치열했던 나였어요. 결코 만족을 모르던. 일 등이 아니면 억울하고 분해서 밤새 잠도 못 자던 그런 때가 있었어요. 미술을 하는 형이 작업하느라 시끄러울 때면 물건을 던지고 고함을 지르며 공부하는데 방해된다며 씩씩거렸고, 협동으로 무언가 해야 하는 일엔 완벽주의적인 성향으로 인해 타인을 믿지 못해 혼자 모든 것을 떠맡곤 하던, 그렇게 타인의 재능에 대한 불신으로, 나의 재능에 대한 과한 오만으로 타인이 삶으로부터 무언가 배울 기회마저 빼앗아가는 그런 이기적이었던 때가 있었어요. 모든 것이 완벽해야 했던 나는 타인의 부족함을 인간적이라 여기기보다는 그것은 그들의 결함이고 나태함이라 여겨 판단하고 비난을 일삼는 그런 때도 있었어요.
지금의 내가 하는 말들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될 만큼의 나, 그리고 그 내면으로부터 무언가 배울 점이 많다며 사람들이 찾아와 주기까지의 그런 내가 되기까지 난 죽을 만큼 힘든, 이렇게 아플 거면 차라리 죽자 싶던 그런 아픔에 긴 시간을 오롯이 견뎌야 했던 걸요. 그때 난 그게 내가 살아온 삶에 대해 내가 치러야 마땅한 벌이라 믿었어요. 그렇게 난 죽어도 싸다 싶을 만큼의 거대한 죄책감에 시달렸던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 아픔이 성장의 선물이었다는 것을 알기까지는 제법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자괴와 후회, 죄책감으로 얼룩진 내 마음과 숨쉬기조차 힘들었던 내 몸. 그때 그 아픔. 그 아픔을 딛고 일어서며 내 삶은, 그리고 나의 존재는 이전보다 많이 아름다워진 것 같아요. 나도 타인도 부족하기에 우리는 인간적인 것이고 그 인간적이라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 아프기 전 내가 했던 나를 위한 숱한 기도들, 성공하게 해주세요. 일 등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이후 변한 나의 기도들, 이기심 없이 타인을 사랑하고 그들의 행복을 위해 제삼 헌신하게 해주세요. 극과 극의 변화, 그것을 가능하게 해준 것이 바로 아픔이었어요. 아무리 지치고 힘들고 피곤한 날에도 어머니를 향한 사랑에 그 모습이 눈에 어려 밀린 설거지를 할 수 있게 되고, 어머니 아버지께서 힘들어하실 때는 안아드리며 고마워요, 사랑해요, 가슴 벅찬 진심을 담아 말할 수 있게 되고, 강아지들을 사랑으로 쓰다듬는 시간이 많아지고, 그들을 바라보는 눈에 전에 없던 사랑을 담게 되고, 그들도 나의 가족이라는 생각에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그릇에 따로 담아 챙겨주게 되었어요. 그렇게 사랑을 배웠어요. 어떤 일이 있으면 혼자서 다 하기보다는 타인이 이것을 통해 무언가 배울 수 있도록 옆에서 지켜보고 조력해 줄 줄도 아는 그런 차분한 인내심을 배웠어요.
타인의 불친절에 분노하여 더 큰 불친절로 반응하기보다는 오히려 연민 어린 마음에 더 큰 친절로 대하는, 그로 인해 그의 가슴에 변화를 주는 그런 아름다운 삶의 지혜도 배웠어요. 저를 미워했던 사람들을 똑같이 미워하기보다 그들이 나를 미워하기에 그들을 더 사랑하고 그들에게 더 따스하게 대해줌으로써 그들의 나를 향한 응어리진 마음들을 녹여낼 수 있는 따스함을 배웠어요. 아프기 전 나의 너무나도 못난 모습마저 사람들에게 말하기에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드러낼 용기를 배웠어요. 그런 모습 또한 나이기에 고마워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내적 품위를 배웠어요. 우리의 삶 속 어느 순간에도 아픔은 예기치 않게 찾아올 수 있어요. 그것이 육체적인 아픔이든 마음의 아픔이든 혹은 그 두 가지가 함께 찾아온 아픔이든. 그러나 그 아픔 무서워하지 말아요. 그리고 그 아픔에 이 삶 포기하지도 말아요. 무너지지만 말아요. 그렇게 아픈 만큼 우리는 배우고 성장하게 되어 있고, 원망스러웠던 아픔은 어느덧 우리의 삶에 결코 없어서는 안 되었던 너무나도 귀중한 선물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게 조금 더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조금 더 따스해지는 거예요. 나 참 철없고 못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당신들을 위로하고 있잖아요. 이 모든 것이 아픔으로 인해 가능해진 일인걸요. 지금 힘든 여정을 걷고 있는 너에게 괜찮아. 내가 걸어가고 있는 지금의 이 길이 아무리 아프고 힘들어도 괜찮아. 무조건 괜찮아. 넌 잘 헤쳐나갈 거고 그 속에서도 결국 의미를 찾게 될 테니까. 한 걸음을 내딛기가 힘들 뿐이야. 그 한 발을 내딛는 용기를 배우기 위해 지금 조금 아픈 거야. 아픔은 몸과 마음이 우리에게 성장해달라고 떼쓰는 신호야.
지금은 그 신호등이 빨간불로 보일지라도 조만간 길이 열려 파란불이 될 거고 넌 이 시련을 건너갈 거야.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야. 지금 잠시 멈추어 있는 게 큰일은 아니잖아. 먼 길을 걸어가는 과정 속에 있는 휴식일 뿐이야. 문장들이 모여 문단이 되고 또 문단들이 모여 하나의 챕터가 되듯 하나의 이야기를 완성하듯 너의 이야기에 조금 더 짙은 여운을 새기기 위해 더 아름다운 추억이 깃든 이야기로 완결짓기 위해 잠시 쉼표를 찍은 것뿐이야. 그래서 괜찮은 거야. 무조건 괜찮은 거야. 그 쉼표의 여운을 잠시 즐겨봐. 파란불이 되어 건너갈 이 아픔을 가슴에 새겨두는 거야. 언젠가 너에게 이렇게 말하는 순간이 찾아올 거야. 그때의 그 아픔으로 인해 지금의 내가 있는 거야. 그 시련을 겪지 않았다면 난 아직도 철부지 어린아이였을지도 몰라. 참 힘들었는데 지금 생각하니 꼭 필요한 선물이었어. 참 고마워라고. 어차피 이런 삶이라면 우리 웃자. 많이 힘들지? 그 맘 나도 잘 알아. 지금의 내가 힘드니까. 힘들지 않은 자의 힘내보다 너에게 필요한 건 함께 힘든 자의 공감인 거잖아. 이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 아등바등 이악 물고 버티고서도 두 다리가 떨리고 저려오고 펄싹 주저앉아 포기하고 싶은 그 마음의 멍에 나도 충분히 이해해. 충분히를 넘어 뼈가 으스러질 것 같은 머리가 붕괴되고 심장이 파열될 것 같은 그 가슴의 미어짐으로 너를 이해해. 그래도 이것이 삶이라면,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현실이라면, 어차피 겪어야 하는 시련이라면 한숨 한번 크게 내쉬고 어깨에 들어가 있는 긴장 풀고 그냥 한번 웃어봐. 힘냈으면 좋겠어. 부디 조금은 더 네가 웃는 시간이 많아졌으면 좋겠어. 문득 문득 너무 무겁고 아파. 이 삶. 그래서 걷다가 울기도 하고 그렇게 뜬금없이 펑펑 울기도 하고 나라고 행복하기만 한 건 아니야. 나도 가끔은 위로가 받고 싶고 누군가의 품에 꼭 안겨 울고 싶은 걸. 그러니까 우리 서로 안자. 내 품과 너의 품 속에서 우리가 되어 부둥켜 안고 울자. 실컷 울다 서로의 못난 모습 손가락질하며 펑펑 웃자. 그렇게 우리 위로하고 웃음으로 털어내고 그 용기로 한 걸음을 다시 내딛는 거야. 조금은 더 가볍게, 조금은 더 행복하게 말이야. 우리 충분히 잘해왔잖아. 그리고 앞으로도 분명 잘해나갈 거잖아. 지금껏 많이 아프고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우리 웃는 날이 있었고 아직도 잘 견디고 있잖아. 그러니까 앞으로도 잘할 거라 스스로를 믿으며 한번 웃자 우리. 어차피 이런 삶이라면 앞으로는 더 자주 웃자 우리. 이렇게. 가끔 두려울 때 말이야. 꿈을 향해 한 걸음을 내딛고 있는 지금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 나도 잘 알아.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를 향해 시간여행을 할 수 있다면 지금의 도전, 그 끝이 어딘지 날아가서 확인이라도 하고 싶은 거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공포의 엄습, 그 어떤 것도 확신할 수 없는 앞으로의 너. 그 막연함에 흔들리는 믿음, 그렇게 꿈을 향한 길 위에서 지쳐가는 너. 꿈을 향한 도전을 접고 안전한 길로 되돌아가야 하는 것은 아닐까. 두려움과 방황의 눈물 속에서 고민하며 갈 길을 잃은 채 허우적 허우적 헤엄치는 너. 잘하고 있는 걸까? 잘할 수 있는 걸까? 이런저런 걱정과 고민들이 끊어지지 않는 선로처럼 끝없이 이어지는 현재라는 시간. 하지만 그거 알아? 넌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거. 정말 잘하고 있어. 그리고 잘해낼 수 있다는 거. 분명 잘해낼 수 있어, 정말로. 그러니까 너만큼은 너의 꿈을 배신하지 마. 믿자, 우리. 너의 꿈을, 나의 꿈을. 그리고 꿈에 대한 우리의 열정과 사랑을. 우리의 노력이 신이 감동할 만큼의, 그래서 하늘에서 눈물이 쏟아질 만큼의 최선이었다면 우주는 그 감동의 선물로 성장이라는 가장 값진 성공을 선물해 줄 테니까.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보는 거야. 그런 노력이라면 미련도 후회도 없는 거야.
그 자체가 성공이라 여겨질 만큼의 열정을 쏟아부었다면 미련도 후회도 없는 거야. 넌 그만큼 성장했을 것이고 성장이라는 성공만큼 우리의 삶에 위대한 성공 또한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한 번만 위로해주면 안 돼? 넌 잘하고 있다고. 그리고 잘 해낼 거라고. 그렇게 너만큼은 너를 믿어주면 안 돼? 이렇게 힘든데 너라도 위로하고 믿어줘야 할 너 자신이잖아. 그러니까 부탁할게. 그리고 너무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넌 이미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성공을, 값진 선물을 우주로부터 보장받았으니까. 성장이라는 가장 위대한 성공과 성장이라는 가장 값비싼 선물을 말이야. 후회에 감사하기. 삶은 후회의 연속이라고들 해. 그렇다면 삶은 성장의 연속이기도 한 거야. 어떤 시점에 와서 우린 과거 편집증에 걸린 듯 무수히 많은 지난 세월을 후회하며 자괴감에 얼룩진 맘 움켜잡은 채 아파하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는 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야. 그 선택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던 거야. 하지만 지금은 달라. 내 마음의 항아리는 더 크고 넓어져 더 좋은 내용물을 담을 수 있게 되었고 그로 인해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된 거야. 그래서 후회하는 거야. 더 성장했으므로. 그러니 후회에 내 성장의 증거에 감사해줘. 후회의 폭풍이 내 마음속에서 휘몰아칠 때 그 맹렬한 상념의 바람이 너의 모든 것을 갈기갈기 찢어버릴 것만 같을 때 지난날의 선택과 그 선택의 결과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 관자놀이를 움켜잡은 채 답답함에 미어지는 가슴 붙들고 후회하느라 펑펑 울며 아파하느라 앞을 볼 수 없을 때 자괴로 멍든 너의 마음에 대고 후회로 얼룩져 너덜너덜해진 너의 마음에 대고 이렇게 말해주는 거야. 힘들었어 그때. 그 선택을 한 내가 너무 한심해서 부끄럽고 원망스러워. 하지만 그런 실수를 딛고 이렇게 성장해줘서 고마워. 배움과 경험의 장인 우리의 삶, 인생에서 우리는 항상 후회하는 거야. 그만큼 성장했기에 그 성장을 표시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괜찮은 거야. 성장하지 않았다면 후회도 없는 거니까. 폭풍이 지나간 후에 더 강해지는 너인 거니까.
모든 시간을 지나 지금의 내가 되었잖아. 그 시간이 기억하기 싫을 만큼 원망스럽든 가슴이 미어질 만큼 아픈 일이었든 떠올리기만 해도 웃음꽃이 활짝 피는 너무나 기쁘고 행복 가득한 일이었든 모두 지금의 너라는 존재를 완성한 일들이기에 너무나 소중하고 아름다운 내가 살아온 삶인 거잖아. 아팠던 일도 원망했던 일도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의 내가 되기 위해 없어서는 안 될, 꼭 일어나야 했던 일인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의 너라는 존재를 만들어 온 그 아름답고 소중한 기억들을, 너무나 찬란한 그 시간들을 후회로 시들어지게도 바래지게도 하지 말아줘. 더 이상 너 스스로를 몰아세우며 아프게 하지도 말아줘. 지금도 너무 아름답고 소중한 당신이니까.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너무나 고귀한 당신이니까. 그런 당신을 만들어 온 너무나 소중한 기억들이니까. 그러니까 지금의 널 만들어 온 소중한 기억들에 후회하기보다 하나도 뺄 수 없을 만큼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 찬란한 일들을 내 가슴에 고스란히 담아 소중히 여기고 아껴주는 거야. 내가 성장해왔다는 증거니까. 내 존재를 완성해온 소중한 기억들이니까. 가장 현실적인 거? 바쁘게 굴러가는 잿빛 세상 속에서 꿈이라는 붉은 낭만을 가진 사람들. 세상은 그들을 비현실적이라며 한심하다고 비웃기도 하고 현실 감각이 부재하다며 무시하기도 하고 맞닥뜨린 현실이 두려워 꿈이라는 피난처로 도피한 도망자라 여기곤 해. 꿈을 꾸는 것이 비현실적이라는 오해. 하지만 사실은 가장 현실적이라는 진실. 이 세상의 모든 위대한 이들은 자신이 그려놓은 꿈의 길을 믿었으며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걸었던 비현실적인 몽상가였으며 세상으로부터 동떨어진 괴짜들이었어. 그들이 누군가에게 자신의 꿈을 빛나는 눈과 불타는 열정을 담아 들뜬 채 열을 내며 설명할 때 그들과 마주한 사람들은 지루한 표정으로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쯧 하고 혀를 찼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실망하지 않았던 거야. 믿었던 거야. 자신의 꿈을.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던 거야.
그들의 꿈에서 흘러나온 수많은 건축물과 발명품들, 시와 소설, 그리고 음악 수많은 이론들, 그리고 이 세계에 없어서는 안 되었던 지도자들. 지금의 이 시대를 만들어간 건 그들의 꿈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꿈꾸는 것이 비현실적이라는 차갑고 건조한 오해를 벗어던지고 지금부터는 너의 꿈을 믿고 따라가. 그 꿈이 너에게 가장 위대한 현실을 선물할 테니까. 그리고 훗날 세상을 향해 말하는 거야. 내가 위대해질 수 있었던 것은 꿈을 꾸었기 때문이라고. 그 꿈을 단 한 번이라도 의심한 적이 없기 때문이라고. 그리고 꿈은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고. 그리고 꿈은 나를 배신하지 않았다고. 마침내 지금의 위대한 현실을 선물해줬다고. 매일이면 찾아오는 아침과 막연함의 엄습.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야 하는 걸까? 그렇게 내쉬는 막막함과 답답함의 한숨. 그리고 널 일어서게 만드는 회색 의무감. 어쩌면 살아가는 게 아니라 죽어가고 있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 버틸 수가 없는 공허에 축 처진 어깨와 열정을 잃은 건조한 눈빛, 그리고 식어버린 심장의 온도. 문득 들려오는 어느 곳에 어떤 사람 그 꿈 이야기. 밝게 빛나는 눈동자와 생기발랄한 표정. 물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그들의 행복함. 끊임없이 박동하는 그들의 심장. 그 붉은 두근거림. 언제나 많은 사람들에게 무시당했지만 결국은 위대한 업적을 이룩한 꿈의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너무나 부러워 초라한 지금의 너. 무의미한 삶의 연속과 가치 없는 매일의 살아감에 활력을 잃었고 뜨거움은 식어버렸으며 삶을 향한 열정과 의욕은 고갈되어 버린 거야. 그러니까 너를 가장 설레게 했던, 즐겁게 했던, 살아있게 했던 너의 꿈, 그 지치지 않는 열정과 행복을 지켜줘. 꿈이 비현실적이라 비웃는 세상으로부터 너의 꿈을 지켜줘. 꿈꾸는 것, 그것이 가장 현실적인 거니까. 네, 책 어떠셨나요? 서두에 독자들의 사연을 받아 고민을 들어주는 챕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개인적인 사연이다 보니 어, 낭독은 못하였지만 읽어보면 정말 흥미롭고 또 공감이 가는 사연이 많았습니다.
또 작가님이 다양한 방법으로 답변을 해주시는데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또 이런 말씀을 하실까 어, 감탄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요즘 미세먼지가 정말 심합니다. 야외에서는 꼭 마스크 착용하시고요. 들어오시면 또 손부터 깨끗하게 씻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